Good morning, 좋은 아침. 밤새도록 고양이가, 새끼 고양이가. 양이야. 쟤가 엄마 같은데? 생긴 게 비슷해. 야, 너가 쟤 엄마 아니야? 어? 도망가지 말고 임마. 너 엄마 같은데 아무리 봐도. 쟤도 계속 어제부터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애고, 저 새끼 고양이는 밤새도록 울어. 밤새도록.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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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디 간 거야. 아우, 잠도 못 자게나. 쫄면. 자, 아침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은 쪼루동입니다. 쪼루동. 치킨 쪼루동. 우와, 좋은데? 아, 됐다. 국물. 주먹밥도 있거든요. 어제 아침에 만든 거. 잘 먹었습니다. 자, 전국 랜덤 여행 번외 시즌2 4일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일단 미션 깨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장흥의 미션이죠. 가장 긴 하천에서 불티 댄스를 춰라. 바로 앞에가 장흥의 가장 긴 하천 탐진강입니다. 탐진강. 바로 여기 들어가서 불티 댄스 빠르게 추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좀 관람객들이 좀 계셔가지고.
하는 말 모두가 그렇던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오케이. 춤을 잘 춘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장흥의 가장 긴 하천에서 불티 댄스 추기 미션 성공! 자, 이제 장흥의 미션을 깼기 때문에 다음 도시 강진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진. 가까운 강진까지는 5.3km, 아주 가까워요 진짜로. 가기 전에 우리 그 고양이 친구 좀 만나볼까요? 지금 요 하얀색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요 안에 숨어 있어. 살짝 들여다볼게요 안에. 안녕. 아침에 쪼루동 할 때 육수 냈던 멸치인데. 양이야 먹어라. 엄마 올 때까지 잘 버텨. 야, 저 불났는데 저거 뭐야? 아니 시커먼데요? 불 아니야 저거? 자, 저는 가겠습니다. 뭐 더 해줄 게 없네요. 그래도 막 애가 삐쩍 꼬르고 막 이러진 않았거든요. 상태가 괜찮아요. 얼굴도 막 눈곱이 끼고 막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해. 상태가 깔끔한 애들은 엄마가 다 보살피고 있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함부로 양육도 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어쨌거나 저는 강진으로 가겠습니다. 각자의 또 갈 길로 가야죠. 자, 남해 예양길 강진 방면. 장흥은 아주 짧게 머물렀네요 진짜. 보성에서 이틀 동안 미션 깨느라 고생한 거에 비하면 정말 짧고 굵게, 예, 잠깐 춤추는 거, 댄스 잠깐 쪽팔린 거, 예, 잠깐 발 시려운 거, 예, 요거가 낫네. 예, 요게 나. 길게 고생하는 거, 산 타고 막 이틀 동안 개고생하는 거보다, 예, 짧게 쪽팔린 게 낫다. 예. 광대의 삶이 나쁘지 않구나 역시. 자, 강진 도착했네요. 어느새 그 작은 길로 왔더니 강진 표지판이 없었어요. 예. 강진 흔들리다. 뭔가 멘트가 그죠? 강진 흔들리다. 강진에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이 강진은 모양새가 이렇게 다리 같아요. 다리. 사람 다리. 예, 요 가랭이가 있고. 그쵸? 아무튼 강진에 도착을 했습니다. 강진 미션 뽑기 바로 해볼게요. 과연 강진의 미션은 뭐가 나올 것인가? 남은 미션은 6개 갑니다.
과연 강진의 미션은 쓰레기 지역 생산술. 자, 이거는 거의 꽁인데요. 오케이, 이거는 그냥 공짜죠. 지역 생산 술 구하기. 역시 보성에서 개고생을 좀 해줬더니 요렇게 좀 보상으로 쉽게 쉽게 가주네요. 강진의 지역 술 구하기, 요거는 뭐 그냥, 예, 마트 가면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주 thank you죠. 자, 그리고 강진에 도착했기 때문에 강진 인구수만큼의 또 기본 지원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강진 인구, 자, 33,243명, 100의 자리 반올림 33,000원이 기본급으로 지원이 됩니다. 좋습니다. 강진 지역 생산술 구하고 다음 지역으로 완도로 갈 거거든요. 자, 현재 위치에 강진에서 가장 가까운 완도 고금도거든요. 여기까지는 31.7km고요. 상승 349, 하강 342. 네, 한번 완도 방면으로 쭉쭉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누적 이동거리 130km 돌파하여 코인 하나 채굴하였습니다. 현재 코인 1개. 자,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요. 예, 어제까지 바람이 오지게 불고 추웠는데 날씨가 확 풀렸습니다. 아, 살 것 같네. 진짜 컨디션이 확 좋아지는 거에 느껴지거든요, 지금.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누적 이동거리 140km 돌파하여 코인 하나 채굴하여 현재 코인은 2개입니다. 지금 여기 칠량면이라는 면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마트 들러서 식재료도 뽑고 점심도 먹고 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방앗간 참깨 냄새가 아주 솔솔 나고요. CU 있고요. 여기 그래도 꽤 면이 규모가 있네. 자, GS 벌써 편의점이 2개 터졌죠. 자, 할인 마트도 있고 슈퍼가 몇 개야 벌써. 칠량면 하나로마트 앞이고요. 아, 현재 코인 2개. 바로 식재료 뽑아보도록 하죠. 갑니다. 어제 그대로네요. 오이. 자, 첫 번째 코인 들어갑니다. 갑니다. 자, 라면 같은 거 나올 때가 됐어 이제. 간식이랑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바지락. 쉽지 않아요. 예, 쉽지 않습니다. 자, 코인 하나 더 있죠. 하나 더. 바로 가겠습니다. 올인합니다. 갑니다. 두 번째 코인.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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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시금치. 자, 시금치 먹고 뽀빠이처럼 열심히 달리라고 나왔나 봅니다. 단호박, 환타, 떡국떡, 시금치. 60년 전통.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자, 환타 샀고요. 얼음물 샀고요. 강진의 지역에서 생산하는 술 구하기 미션 완료입니다. 맛은 이따 저녁 때 보는 걸로.
혹시 여기 마을에 시금치 같은 거 사려면 여기 사기 힘들겠죠?
네, 그런 건 없어요. 네, 시골이라 외부로 나가셔야 돼.
일단은 여기서는 구할 수 있는 거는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시금치나 바지락 이런 건 힘들 것 같고 점심이나 먹죠. 지금 뭐 치킨 너겟도 있고 주먹밥도 좀 남았고요. 밤도 꽤 있습니다. 환타 있고요. 점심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차라리 빨리 이동을 해서 식재료를 또 뽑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아, 좋네. 자, 다시 국도에 올라왔습니다. 완도로 갑니다. 완도 이제 자, 마량 12km 뜹니다. 마량이 강진 끝에 있는 항이거든요. 마량 바로 앞에 있는 다리만 건너면 완도예요. 예. 여기는 바다네요. 예, 요거 바다예요, 바다. 그 아까 그 바지가랑이 같은, 예, 그 사이에 있는 그 바다가 여기 왔네요. 이제 보이네요. 자, 누적 이동거리 150km 돌파하여 코인 하나 채굴하여 현재 코인 1개 보유 중입니다. 좋습니다. 자, 바다가 점점 넓어지네요. 아, 좋다. 자, 마량면에 진입합니다. 마량면 진입! 마시멜로 만든다. 마시멜로 완성. 마량면에 진입하자마자 또 커다란 마트가 또 이렇게 나를 환영해주네. 베이비. 자, 누적 이동거리 160km 돌파하여 코인 하나 채굴하여 현재 코인 2개.
살짝 월미도 같은 느낌도 나네요. 저 다리가 이제 완도로 넘어가는 다리거든요. 지금 오늘 완도로 넘어갈까 말까 지금 계속 고민을 하면서 왔는데, 한번 또 쉴 때가 되긴 됐어. 근데 오늘 여기 마량에서 오늘은 좀 휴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량, 말 맞잖아요. 마량이 조선시대 국가에 바쳐지던 제주말이 한양으로 이동하는 대표적인 해상관문으로 육지에 도착한 말들은 마량에서 육지 적응 기간을 보냈다. 마량은 말이 잠시 머물렀다고 하여 붙여진 지명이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마량이었다. 자, 오늘은 여기 마량면에서 휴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4시 정도 됐고요. 더 이상 진행하지 않고 숙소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싸운다, 싸운다. 쟤는 저 뭔데 먹지도 못하는 거 계속. 자, 방 잡았습니다. 208호로 갈 거고요. <laughs> 이불을 가져가야 되고, 오늘 라이딩 여기까지. 따라다라단 따라다란 따라다란 따란 따라다란딴. 오, 방이 뜨끈뜨끈해요. 네. 방바닥이 뜨끈뜨끈합니다. Oh my God. Wow. 이거 좀 심각하다, 야. 오케이. <laughs> 오케이. 25,000원. 자, 일단 씻기는 씻었는데, 와, 여기는 제가 와본 숙소 중에서는 진짜 정말 최고로 퀄리티가 낮네요. 정말 저질입니다. 여기 진짜 가격이 25,000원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다 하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다가, 이게 또 근데 제가 여기 지금 세탁기를 써도 된다고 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수건이 먼저 보면 수건이 일단 뭐 이런 게 많아요. 먼지 같은 게 많고 엄청 얇아요. 거의 초박형. 예, 한 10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테레비 뭐 이런 담배빵 있고요. 일단 에어컨이 있긴 있는데 리모컨이 없어요. 지금 방바닥이 그리고 엄청 뜨거워서 정신이 혼미해요. 막 열기가 올라오고 있고, 다행히 전기는 잘 나옵니다. 일단 뭐 침대보는 뭐 빤 건지는 모르겠고 <laughs> 아무튼 저 베개도, 예, 베개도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베개 피가 없어요. 일단 화장실을 보면 그다음에 뭐 비누랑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단 샴푸랑 다 제 거고, 수압이 뭐 정말 약하고 일단 아까 그리고 샤워하다가 물이 한번 멈췄었습니다. 예. 다른 데서 동시에 몇 군데에서 키면 아마 멈추는 시스템 같은데 아무튼 뭐 요런 느낌이에요. 뭐 그래도 저는 욕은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쨌든 25,000원이고 제가 지금 세탁기 쓰기로 했고 여기서 요리해도 된다고 또 허락을 받아가지고, 아 근데 여기다 병 걸릴 것 같은 예감도 들긴 들어. 이 냉장고는 아무리 봐도 이거는 진짜 경악입니다. 이거는 진짜 좀 말이 안 돼. 근데 그 와중에 또 음식 넣었어요. 예. <laughs> 경악을 금치 못하면서도 음식을 넣는 것에 또 경악을 금치 못하는 수준. 자, 일단은 코인이 지금 2개 있거든요. 요걸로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식재료 뽑기. 첫 번째 코인 식재료 뽑아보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닭가슴살. 오, 오케이. 닭가슴살 나왔고요. 자, 하나 더 바로 이어서 빠르게. 오늘은 좀 닭이 터지네요. 어제 치킨 너겟 나오더니 바로 닭가슴살 또 나오는데. 자, 이왕 이렇게 된 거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예. 라면 갑시다. 라면, 라면. 하나, 둘, 셋. 떡국떡. 아, 떡국떡 아닙니다. 와, 떡국떡 또 나왔어. 떡국떡 취소고요. 다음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마른 멸치 아닙니다. 오, 깜짝이야. 야, 이거 나온 게 왜 계속 또 나와? 신기하네요. 이게 350개 중에 이렇게 연속으로 나온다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자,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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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비빔라면, 오케이. 야, 라면이 드디어 터졌는데 하필 비빔라면이야 또. 아, 씨. 조금 아쉬운데 또 볼멘 소리 했다간 새치어 날아가니까, 예, 비빔라면 일단 감사합니다. 중복 두 번을 걸쳐서 겨우 비빔라면으로, 예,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닭가슴살과 비빔라면. 주방 세제라도 좀 넣습니다. 안 넣는 것보단 낫겠지. 멋있다. 물병 여기다 놓고 갔네. 자, 일단은 시금치 샀고요. 된장, 닭가슴살, 가스, 치약 다 써서 치약 샀고요. 물 한 병 산 거 자전거에 거치해 놨습니다. 그래서 총 11,200원.
우씨. 어이씨. 닭가슴살, 김치. 자, 됐습니다. 오늘 저녁은 비빔 쫄면, 그리고 오늘 술은요, 강진의 막걸리입니다. 오늘 미션이었죠. 강진 미션. 강진의 술을 구해라. 병영설성이라는 양조장인 것 같아요. 양조장인의 60년 전통으로 빚었다고 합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시오. 졸졸졸졸졸. 자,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각자 위치에서 수고 많으셨고요. 저도 수고 조금 조금 했습니다. 짠. 아우, 시원하다. 야, 요거는 좋네요. 냉장고에서 바로 꺼냈더니 아우, 시원한데, 아, 맛은 조금 아쉬운데? 예. 너무 밍밍한데요? 술술 들어가는 게 좋긴 한데, 좋아하긴 하는데 이건 너무 너무 술술. 자, 쫄면 한번 비벼볼게요. 닭가슴살, 새송이버섯, 오이, 시금치. 정말 쫄면에서 보기 힘든 조합인데, 오, 맛있어. 아, 맛있다. 매콤하니 달달하니 새콤하니 간이 딱인데? 막걸리로 입가심. 아, 좋네. 아무튼 이번 여행은 외식이 거의 없어서, 거의가 아니라 외식이 한 번밖에 없거든요. 이제 아직 안 나왔는데 미션 중에 노포 30년 넘은 노포 가는 게 하나 있어서 그나마 외식 딱 한 번 할 수 있긴 한데, 그거 외에는 외식이 없으니까 굉장히 빡셉니다. 예. 근데 역시 이렇게 개고생해서 만들어 먹는 게 맛은 있습니다. 확실히 맛있어. 지금 오이 빼고는 약간 다 부들부들하거든요. 닭가슴살도 그렇고 시금치, 버섯 이게 다 데쳐가지고 부들부들한데 이게 훨씬 괜찮은 것 같은데? 원래 막 콩나물, 양배추, 오이 막 이게 당근 해가지고 막 쫄면 먹으면 막 되게 아삭아삭 하거든요. 저 쫄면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원래. 근데 이거는 맛있어요. 예. 이건 데쳐야겠네. 쫄면 약간 데쳐야 되네. 좀 부드럽게 해서 같이 면하고 어우러지는데 맛이 괜찮습니다.
오늘 강진 무사히 잘 마쳤고, 저는 요거 막걸리 마저 먹고요. 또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을 위해서. 여러분들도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발!